예, 우리가 그 어떤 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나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소나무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네 이름이 소나무가 하면 소나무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 소나무라고 이름을 붙인 그것에다가 우리가 그게 소나무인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그걸 이름을 소나무라고 정했다 아닙니까? 내가 정하지는 않았지만 누군가는 그것을 정해갖고 지금까지 이뤄왔다. 그래서 소나무라고 불려지는 그것한테 가서 네 이름이 소나무가 이러면은 그 소나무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름이 뭔데? 이렇게 <laughs> 물어볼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말과 문자, 이 말과 문자를 싹 없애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말과 문자에 의해서 우리가 편견이 생기고 분별이 생기고 좋다 나쁘다 크다 작다 하는 어떤 차별성, 분별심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말도 없고 문자도 없는 그런 세계에 턱 갔을 때 분별심이 있겠냐? 이거 그야말로 분리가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금강경 10장에 <clears throat> 수미산이 크다고 할 수 있느냐 하고 부처님 물었어요. 물으니까 수보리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그 본질이 아니고 우리가 크다는 이름을 붙이기 때문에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주선을 타고 저기 바깥에 나가고 화성쯤 가서 지구를 바라볼 때 그 수미산이 크면은 뭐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냥 단지 우리가 상대적으로 뭐 크니 작으니 많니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다. 응무소주, 응무소주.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이생기심, 그 마음을 내어라. 어디다가 머무르지 말라 하냐? 부처님은 색성향 미촉법. 정말로 그 당시에 부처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6기관으로 나눴어요. 육근이라 해갖고, 안, 눈이잖아요. 안, 안, 이, 비, 아니비, 설, 냄새 맡는 거. 아니비설, 신, 몸뚱아리로. 아니비설, 신, 의, 생각. 6개의 기관으로서 이 사물을 받아들인다 합니까? 그 6개에서 벗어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눈으로 보고, 느끼고, 맛보고, 냄새 맡고, 향기 맡고, 소리 듣고, 또 생각하고. 이것을 벗어나는 거는 없다. 참 대단한 사람. 그리고 또 우리가 대상을 육경이라고 그래요. 색, 성향, 미촉법. 뭐냐? 색. 색이라 하면은 모든 물건을 말해요. 공간을 차지하는 물건들. 이것도 하나의 색이지 않습니까? 색, 컵인데 우리가 이것도 색입니다. 색이지만 이게 하나의 공간을 차지하는 거예요. 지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공간을 차지하는 행체를 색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공간을 차지하는 색도 있다 아닙니까? 그건 뭡니까? 그 생각 속으로 떠오르는 거. 우리 마음적으로 뭐 빌딩 수십 개들 짓기도 하고, 뭐 여기 깐져갖고 바로 저기 설악산까지도 훅 갔다 오고, 생각이잖아요. 생각 속에 떠오르는 행체를 우리가, 그건 공간을 차지하지 않지 않습니까? 단지 생각인데 그걸 우리가 법이라고. 색, 성, 소리 성자, 소리, 색, 성, 향, 향기, 색, 성, 향, 미, 촉, 뭐 다 그 6개를 벗어나는 게 없다. 그럼 의식은 뭐냐? 안식, 비식, 의식, 뭐 설식 해서 6개의 식이 있다. 그리고 프로이드가 말하는 무의식, 전의식, 의식이라고. 프로이드는 이렇게 세 가지 의식을 세 가지로 나누잖아요. 그럼 불교에서도 육식, 칠식, 전의식, <laughs> 육식, 칠식, 팔식으로 나눠요. 그럼 육식은 그 프로이드가 말하는 전의식과 같고, 칠식은 의식과 같고, 팔식은 무의식과 같다. 그래서 이 프로이드가 아무래도 이 자기 이론을 만드는 데 있어서 불교 영향을 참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프로이드가 불교 학자라기보다는 프로이드 이론을 만들 때 융을 만났어요. 그래갖고 융과 참 많은 대화를 나눴다 아닙니까? 이 융이 이 불교학자, 아마 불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었는 것 같아요. 그 융과 프로이드가 만나갖고 결국 많은 대화를 나누고 끝에는 헤어졌어요. 저는 그 차이가 어디에서 났을까 했을 때, 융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의 것도 그 자신의 이론 속에 집어넣고, 죽은 후의 그것도 융은 뭐 집단 무의식이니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삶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태어나기 전 죽은 후까지도 자기의 학문 속에 넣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프로이드는 그렇게 되면 그 당시에 교세 같으면은 프로이드도 아마 그 융의 이론을 받아들여 갖고 자기의 이론을 더 풍성하게 만들었을 텐데 1900년 그 당시만 해도 좀 더 과학적인 뭐 볼 수 있는 거, 계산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우리도 그 처음에 그 심리학이 출발이 행동주의 심리학으로 시작됐다 아닙니까? 보고 측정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학문의 대상으로 삼자. 그래서 프로이드도 태어나서 죽는 그것까지만을 자신의 그 이론의 대상으로 잡았다. 그러나 그 안에서만 해도 의식, 무의식, 전의식 그것만 해도 역시 불교에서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하는. 근데 그 참 부처님은 2500년 전에 우리가 육근과 육경과 의식, 육식, 칠식, 팔식 이렇게 나눴다는 게 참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그 50장에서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생기심, 생. 우리가 그 생사를 해탈해야 할 때 이 생은 유물론적으로는 말하면 우리 몸뚱아리가 태어나고 죽고 하는데 유심론적으로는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생멸이라고 합니다. 이생기심, 마음을 생, 일어나도록 하라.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일어나라. 마음을 내어라. 생자, 태어난다. 유물론적으로는 뭐 토끼가 태어났다, 뭐 어쩐다 하지만 우리가 유심론적으로는 마음이 일어났다. 그리고 뭐 생사 해탈했다. 생사를 해탈했을 때는 이 유물론적인 이 몸뚱아리가 생사를 해탈하는 게 아니고 유심론적인 마음이 생사 해탈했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응무, 소주, 머무른 바 없이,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마음을 내어라. 어디다가 행체, 형, 색, 색에 끄달림이 없이 마음을 내어라. 이런 이야기. 색, 아까도 말했지만 색이란 게 뭡니까? 공간을 차지하는 모든 물질적인 것, 그것을 우리가 색이라 한다. 그리고 그것만 따로 한번 이야기하고, 그 다음 한 번 더 성향미촉법, 성향미촉법에 끄달림이 없이 머무른 바 없이, 어디에 머무르느냐? 색성향 미촉법에 머무르지 말고, 머무른다는 건 뭡니까? 집착하지 말고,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마음을 내어라.
이게 뭡니까? 그 수보리가 그 일장에서 깨달음을 얻고 이 깨달은 그 보살, 대보살은 마음을 어디다 두어야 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됩니까? 하니까 부처님이 중생 일체 중생을 다 구제하고 그리고 보시바라밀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바라밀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지금 10장에 와서는 그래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을 때 색성향 미촉법에 끄달림 없이 땅이 머무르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아까도 좋다 싫다 뭐 크다 작다, 결국 그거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말과 문자에 의해서 분별심에 의한 크다 적다. 어떤 그 선사를 사는습니까? 지팡이를 하나 갖다 놓고 손도 대지 말고 이 지팡이가 작도록 한번 만들어 보라. 그리고 제자가 바깥에 나와서 그 짝대기보다 더 기다란 짝대기를 옆에 턱 세움으로써 그게 작게 돼버려요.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 이 지팡이를 크게 한번 만들어 보시오 하면은 가서 쪼매난 막대기를 갖고 와서 옆에 세우면 이 지팡이가 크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크다 작다가 찻잔을 놨는데 찻잔 뚜껑을 하나 갖고 왔는데 그 찻잔 뚜껑보다 그 찻잔에 어울리지 않는 좀 뚜껑이 약간 큰 걸 갖고 왔어요. 그러면 사람이 뭐라 합니까? 아, 이게 찻잔보다 이거 좀 큰 걸 갖고 왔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그걸 들고 뚜껑을 들고 가서 그 장독대를 한번 덮어보라고 하면 장독대가 덮으려고 하기 이거 택도 없이 작다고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크고 작음이 없다. 크고 작음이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언어와 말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거기서 분별심이 일어나서 그 분별심에 의해 갖고 크니 작으니 좋니 나쁘니 이런 것들이 생긴다. 본래는 부처님 말씀대로 본래는 그런 것이 없다. 수미산이 크니 작으니 본래는 크지도 않고 본래는 작지도 않았는데 괜스레 인간이 뭐 높니 낮니 이름 붙이가 이름 단지 이름이 이름이다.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즉각 여래를 볼 것이고, 상이라는 것은 다 개시허망이다. 단지 이름이 이름일 뿐이다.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즉각 견성을 한다. 여래를 보리라는 것은 견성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래 이때는 부처님을 말하는 게 아니고 부처, 견성, 내 마음, 참마음, 참나, 참나를 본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 그 10품이라 그러나? 10품 캐도 되고 뭐 10장 캐도 되고 32품, 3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것도 장 나누는 거 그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 달마대사가 왔을 때 양무제를 만나갖고 뭐 어쩌게 했는데 그 양무제 아들이 이 금강경을 32로 쪼갈라놨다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그것도 뭐 원래가 그런 건 아니다. 원래가 32개로 쪼개져 있는 건 아니었는데 누군가에 의해서 쪼갰다. 다 이 분별에 의해서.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금강경, 우리가 가장 금강경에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구게, 그 사구게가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다. 마땅히 색성향 미촉법에 끄달림이 없이 마음을 내어라. 쉽게 말하면 편견을 갖지 말고 마음을 내어라. 마음을 내어라 했어요. 마음을 내지 마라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안 내면 왜 합니까? 그거는 돌덩어리나 뭐 고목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부처님도 1차 화살은 맞았는다. 1차 화살은 맞지만 2차 화살은 맞지 마라. 마음을 내는 것은 1차 화살입니다. 좋다 싫다 뭐 저놈이 저렇게 하니까 내가 싫다 이래 되면 그건 2차 화살이 되겠죠. 마음을 내어라 했어요. 좋다 뭐 싫다, 기분 좋다 즐겁다 짜증난다 불쾌하다 이런 마음을 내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래. 내요. 그게 1차인데 거기에 분별심이 들어가서 2차 화살을 맞지 마시오. 아니 상대방이 그냥 막 나한테 버럭 화를 냈어요. 버럭 화를 내면 아이고 저놈이 오늘 내가 이런 짓을 한 것에 대해서 저놈이 마음에 안 드는구나. 그래서 내한테 화를 냈구나. 이래 생각하는 것이 1차 화살이고, 저놈이 평상시부터 나를 싫어하면서 자기가 그 감정을 눌러 있다가 오늘 요런 하나 건수가 생기니까 여태 참았던 것을 내한테 다 화풀이 하는구나. 이래 되면 요게 2차 화살이에요. 이런 마음을 내지 말라는 이야기지. 응? 응무소주 이생기심. 집착하지 말고 마음을 내라 했어요. 이생기심, 마음을 내라. 우리가 잘못 알아들으면은 그런 싫다 좋다라는 그런 감정을 갖지 말고 뭐 높다 또 어떤 평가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이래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생기심, 응무소주, 하나의 집착함이 없이, 집착성이 없이, 분별함이 없이 2차설을 맞지 말고 그냥 느낀 대로 마음을 내어라 하는 게 오늘 10장의 이야기입니다.